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 압화 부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눠준 물품 안에 무엇이 있는지, 구성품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오늘 우리가 미니 부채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미니 부채 하나, 한지 미니 부채, 그 다음에 요거는 냅킨이에요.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는 냅킨. 그 다음에 요거는 투명 한지인데 한지 접착제 시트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이고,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하냐면, 자, 요렇게 지금 면봉 하나, 이쑤시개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목공풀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구성품을 가지고 우리가 압화와 냅킨을 이용해서 손부채, 미니 손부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채를 두고 압화가 무엇일까요? 압화는 꽃을 눌러서 말린 꽃을 압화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꽃누름이라고도 얘기하고, 자, 생화예요. 예쁜 들꽃을 가지고 꽃을 이렇게 눌러서 말린 꽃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펼쳐보면, 자, 꽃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부채에다가 앞쪽에 한쪽은 압화를 붙여줄 거고, 한 뒤쪽에는 우리가 이렇게 예쁜 냅킨을 이용해서 붙여서 앞쪽은 한쪽은 압화꽃, 한쪽은 냅킨을 이용한 예쁜 손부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가 압화를 먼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압화는 이렇게 두고, 여러분들 꽃 있죠? 꽃이랑 이렇게 있으면 이쑤시개와 면봉을 이용해서 붙여주는데, 자, 요게 목공풀입니다. 자, 이 목공풀을 이용할 때 어떻게 이용하냐 하면, 자, 이 목공풀을 자, 여기 뚜껑을 먼저 열어주세요. 그리고 나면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다시 이렇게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막혀 있는 캡을 이렇게 살짝 열어서, 아이고, 열어서 확인을 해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으면 이 안에 뚜껑이 이렇게 있는 이유는 압화를 사용할 때 이 목공풀이 조금 묽은 편이에요. 이 묽은 편이 이제 굳지 말라고, 굳으면 여러분들 사용하기 힘드니까 안에 있는 뚜껑을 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요 구성이 있는 걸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말아주세요. 감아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쓸 건데, 풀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꽃 모양을 한번 볼게요. 꽃 모양을 보면 지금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 꽃들을 이용할 때, 자, 이렇게 있으면 면봉으로도 좋고요. 이렇게 어떤 모양이 있는지 한번 구성을 보세요. 자, 여기에다가 내가 놓고 싶은 자리에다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배치를 이렇게 해보세요. 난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이 꽃은 이쯤에 큰 꽃이니까 이쯤에 이렇게 하나 있는 것도 좋겠다. 그 다음에 요때 놓을 때 목공풀을 약간 이렇게 옆에 짜두고, 자, 이쑤시개로 살짝 찍어서 내가 놓고 싶은 자리에다가 한번 이렇게 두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어디에다 두면 좋을까? 이렇게 배치를 아직 붙인 거 아니니까 어디에 두면 좋을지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목공풀을 너무 많이 찍으면 나중에 모양이 색깔이 누렇게 변해서 안 예쁠 수 있으니까 아주 조금만 해서 고정시킨다 정도로만 생각하고 할 수 있도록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바꿀게요. 색깔이 조금 겹쳐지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에 또 이런 것도 하나 넣어주고요. 꽃이 많으면 이렇게 해줘도 되고 이렇게 해줘도 되고, 저는 이렇게 할게요. 조금 띄어서 대충 이런 식으로 가면 좋겠다 생각하고 줄기를 어느 정도 이렇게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붙이면 좋을까요? 제일 먼저 놓았던 줄기부터 붙이는데 조금씩 모양이 달라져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목공풀을 이렇게 잡고 서 있는 부분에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도 되고요. 이렇게 살짝살짝, 아니면 면봉을 이용해도 좋아요. 방법은 친구들이 여러 개 쓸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위치를 잡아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고정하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두면 됩니다. 자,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돼요. 자, 압화 종이를 하다가 살짝 찢어지면 이 부분은 오려내도 되니까, 자, 너무 마음의 부담을 갖지 말고 찢어지면 다시 잘라서 다시 옮겨서 붙여줘도 돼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가위로, 가위는 개인 준비물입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이 위치를 요걸 떼줘도 돼요. 아니면 내가 요거를 이쪽에다 옮겨서 붙여야지 하면 여기다가 옮겨서 붙여줘도 됩니다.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옮겨서 붙여줘도 모양이 예쁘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꽃은 좀 큰 꽃을 붙일 때는 이렇게 해서 면봉으로 살짝 이렇게 해놓고 요 꽃을 이렇게 옮겨줘도 돼요. 그 다음에 난 요 자리에다가 요 꽃을 이렇게 붙여줄 거야. 이렇게 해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겹쳐지지만 이렇게 옮겨줄 거야. 조금 꽃이 이렇게 겹쳐져서 붙여줘도 됩니다. 이렇게 옆에가 떨어지지 않게. 그 다음에 이 꽃은 여기 안쪽에 살짝 밀어서 붙여줄 거야 하고 고정을 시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 목공풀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한쪽에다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자, 이렇게 꽃을 이렇게 모여있는 꽃으로 붙였습니다. 자, 그럼 목공풀을 약간 옆으로 제껴두고요. 자, 목공풀이 조금 마르고 난 다음에 해도 되지만 이 상황에서 우리가 그냥 있으면 이 압화꽃이 움직여지거나 꽃잎이 떨어지거나 부서질 수 있을 거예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노란 종이를 펴보면 접착 시트지 한지 모양이 있습니다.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엎어서 붙여줄 건데요. 자, 이게 돌돌돌 말려 있어서 여러분들 사용하기가 불편하면 요거를 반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 반대로 뒤집어서 똘똘똘 한번 말아 볼게요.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펴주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모양이 있으면 이 풀이 이렇게 붙여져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사이즈를 보세요, 친구들이. 난 이렇게 붙일 거야 하면, 자, 요 부분을, 끝부분을 이렇게 반을 한 1cm 아니면 1cm 정도, 선생님 1cm 조금 안 되겠다, 0.8 뭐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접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접었는 부분을 여기에 보면 한지를 이렇게 손톱 끝으로 이렇게 해서 요 부분 떨어지죠. 요 부분을 다 떼지 말고요. 끝에 부분만 요만큼 떼서 이렇게 책상 위에다 이렇게 붙여두세요. 이렇게. 자, 붙여두고 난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요 끝에 이렇게 맞춰서 압화를 부채를 이렇게 올려놓고요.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고 그 다음에 자, 아유, 이렇게 붙여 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살짝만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서 그림을 한번 중간에 오게끔, 너무 왼쪽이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처음만. 그리고 나서 요거를 살살살살 당겨주면서 요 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오, 그러면 꽃잎이 떨어지지 않게 우리나라 전통 한지의 느낌도 잘 날 수 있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요때 손잡이 부분 있죠? 손잡이 부분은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손잡이를 이렇게 떼줍니다. 자, 이렇게 뒤로 넘기면 별로 안 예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개인 준비물 가위를 이용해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자, 이거는 접착제가 있기 때문에 가위 끝으로 조금씩 조금씩 오려서 모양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여기 손잡이에 있는 나무를 그냥 그대로 살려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찢었어요. 이 부분 남겨두고, 자, 그 다음에 자, 옆에 부분도 가위로 오려서 해주는데, 가위를 너무 깊숙이 넣어서 오리면 모양 끝이 가위가 한지 접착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붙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끝부분에서 이렇게 살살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찢어주면서 이렇게 찢어가면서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비슷하게. 가위가 이렇게 붙는 경우가 많으니까 친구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선생님도 지금 보면 가위에 지트지가 붙어서 이렇게 찢어지면 가위로 이렇게 모양을 따라내면서 이렇게 약간 뜯어주듯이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가위에 묻어, 이렇게 가위 선생님도 이렇게 묻어요. 가위를 이렇게 떼서, 자, 이 부분은 여기서 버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해서 뜯었어요. 이렇게 뜯고 나면 요 가장자리 부분이 이렇게 올록볼록한 게 있으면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모서리 부분을 한번 이렇게 뒤로 쓸어 넘기는 느낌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오, 부채 모양이 예쁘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럼 한쪽은 우리가 압화로 부채를 만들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한쪽은 압화꽃을 이용해서 붙였는데 뒤쪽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조금 허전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많이 쓰는 냅킨에는 예쁜 이런 그림들이 있어요. 이 그림들을 이용해서 선생님이 여기 코끼리 모양을 한번 붙여보려고 해요.